가덕도 신공항, 모두의 공존을 위한 길입니다. 우여곡절 참 많았습니다. 직접 와서 볼 때마다 감회가 새롭습니다. 이천육 년 노무현 대통령님의 지시로 신공항 과제가 시작된 이래 십오 년 만입니다. 어쩌면 가치와 이해관계의 충돌은 민주주의 사회에서 불가피한 일입니다. 환경단체를 중심으로 한 문제 제기의 타당성도 존중하고 우려가 최소화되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 정치의 역할일 것입니다. 국토균형 발전은 민주정부의 핵심 과제입니다. 그동안 김대중, 노무현, 문재인 정부의 각고의 노력이 축적되어 온 과제입니다. 수도권이 포화 상태에 이를수록 수도권과 비수도권 모두가 공멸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. 수도권 지방정부인 경기도에서 균형 발전에 앞장서온 이유입니다. 경기 남부와 북부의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과감한 예산을 편성하고 북부로의 공공기관 이전도 삼 차에 걸쳐 진행 중입니다. 자주 큰 저항에 맞닥뜨리지만 미래에 관한 핵심 과제만큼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일입니다. 동남권 균형 발전이 만들어지도록 최선 다하겠습니다. 지역의 문제를 넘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공동체의 사활이 걸린 의제임을 유념하겠습니다.